자, 일단 요거 들어왔어요. 요것도 마검사 계정인데 레벨업 한 지 얼마 안 됐네요. 팔십팔 렙이고 요거 노열입니다. 털 지금 안 들어가 있고요. 육오삼 삼육구 지금 이거는 지금 요거 때문에 올라온 것 같고, 육오삼이 맞아요. 육오삼. 구에 지금 마방 삼십 올랐으면 육삼칠이겠네. 육삼칠이고 구티에다가 강, 어, 방사 덱스의 구티에다가 팔칠칠칠칠칠이고요. 오오론에 칠칠구에 십일 펜에 삼 네 개 삼 명가 영웅 일 펜타. 시그마는 풀입니다. 모뎀 삼에 방사, 그 다음에 증폭 삼, 리더길 더블 사, 블록원. 근댐은 오삼이에다가 육백칠십, 이삼구에 더블 이육삼, 트리플은 칠십구고요. 기둥은 사삼삼에 수정은 오백육, 오백삼십일이네요. 왔다 갔다 하네요. 스턴 적중은 이백삼십이고요. 스네가 이백구십일.
나의 복수는 지금부터 시작.
불칸 계정에다가 이 승까지 되어 있고요. 라울 초월에 에르미나 초월에 일 승.
나의 복, 모, 불그로 내,
나의 누구에게나 뛰어난 재능은 있는 법이야.
삼십육 전설이네요. 이 단 세 개에다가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자, 더 이상 필요 없게 된 후에
내 검과 아,
십칠, 이십, 이, 오, 이, 구, 삼십, 삼십이 개.
날 죽이려. 나는 꺼지지 않는 마법 불빛.
일단은 삼십이 개.
나의 복수는 지금부터 시작이다.
이 승은 네 개고요. 일 승이 다섯, 여덟, 아홉, 열, 열다섯 개. 일 승은 열다섯 개.
나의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
영웅 도끼 요거 하나 빠지고 다 해놨네요.
각자의 문제를 해결해 주진 않지.
영웅이 일단 세 개 빠지고요.
올초 마이너스 일이고 올승 마이너스 일이죠. 아까 거.
걱정이 문제를 해결해주진 않지.
희귀는 하나 빠지네요. 희귀 하나 빠지고, 안타 삼 단의 아나킴, 그 다음에 린 일 단인데 어 요거 지금 뭐 발라 기다리는 거겠죠? 발라 기다리는 거고 그냥 도전하세요. 어 도전하면 되잖아. 그냥 아우라 도전하시고 십 퍼센트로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날 겁니다. 도전하는 게 낫다 봅니다. 이거 다 되네. 십오 퍼센트로. 십오 퍼센트 하던가 이 점 오 퍼센트로 두 번 더 해서 총 세 번 하던가 도전하는 게 더 좋고요. 그 다음에 팔십삼 단 있고 사팔 십이, 십육, 십육 전인에 두 마리. 요거는 지금 올육 마이너스 일이네요. 이 단이 열한 개. 아, 열다섯 개죠. 열다섯 개. 영웅은 여덟 개 빠지고요. 융합은 올융이고요. 올융에다가 정령화도 지금 다 해놨는데 요거 두 개 빠지네. 올융에다가 올정 마이너스 이. 팔십, 희귀 열 개 빠지고요. 템컬렉은 칠십사입니다. 칠십사에다가 구십이, 구십이, 팔십육, 칠십이에다가 영커는 백구십 개. 이벤트는 칠십구. 동구는 뭐 완전 풀이고요. 호는 구십칠 점 오에다가 일사, 이십일, 이십팔, 이십팔 전설에 서른네, 서른다섯 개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영커에도 백구십 개면 많이 해둔 거지. 요거 칠각풀 계정이네요. 칠각풀에다가 십일, 십구 이 단계, 팔구팔에 일 단계, 그 다음에 칠오사, 마스터는 칠육육에다가 오, 정타는 육은하수에다가 십에 육삼육일이네요. 마스터 육삼에 삼삼, 숙련도 뭐 이도류도 맞추고 있고, 마검사 영수풀에 팔 전스입니다. 이턴을 포함한 팔 전스고 블러디 제외고요. 우명코 이머디 임팩 이까지 있고 흉클렉 칠십사에 팔 전스네요. 아우라만 뽑으면은 뭐 쌍초월에 팔 전스네요. 오브가 메시를 제외하고 영수풀에 프레이 있고요. 석궁도 디서볼트 샷에다가 프록시마까지 있고요. 에이드 있고 리더버퍼에 테노마 있고요. 그 마두사 그래피티도 적어놨지 아까? 괜히 얘기 안 했을까봐. 부적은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있네요. 삼, 사, 오, 육, 칠, 팔. 다른 것들도 많고, 명코가 지금 칠이오공만에 신탁이 칠공사일만.
마의 복수 지금부터 시작이다.
계승 마지막은 무중 사 퍼센트네요. 그리고 아티가 있어서 영웅은 여덟 개, 마검사는 네 개고요. 슬롯도 막규관통 이 퍼센트, 막규관통, 마방, 치추데미, 어비스형 어서오세요. 무기는 각인입니다. 무기 각인이고, 무기 빼고 전템들은 다 비각이고요. 요 아나킴이랑 파르석궁 요것만 그거예요. 그러면은 이십에다가 오십 잡고요. 칠십, 팔십, 백, 백이십, 백오십, 백칠십, 백구십, 이백이십, 이백삼십, 이백사십까지도 가겠네요. 템은 한 이백사십 하긴, 어, 음, 이백오십 하면 되겠네요. 이백오십. 이백오십오인데 원래는 이백오십 정도 하면 되겠네요. 요것도 있네. 씨제이로는 칠 인패 마도 전무 하나 있고, 템은 한 이백오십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구백으로 해달라고 합니다. 형들. 구백. 통으로만. 요거 파이전스 계정이고요. 본주형은 아우라 도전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어, 하고 나서 실패했으면 말해주세요. 이로 바꿔주면 되니까. 전설도 다 넣어서 하시던가 아니면 따로따로 하시던가 하시고. 요거 일단은 이팔칠구로 올려둘게요, 형들. 이팔칠구 번으로. 요거 이팔칠구로 올려둘게요. 이팔칠구로.